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백팔십 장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오늘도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베푸시는 덕을 기억하며 이 아침도 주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한날 주님 주신 귀한 뜻을 받들어 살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게 하시며 무엇보다도 주님을 깊이 묵상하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베푸시는 덕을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며 살게 하시고 그로 인하여서 항상 기뻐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십삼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십삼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암염소가 이백이요 숫염소가 이십이요 암양이 이백이요 숫양이 이십이요 젖 나는 낙타 삼십과 그 새끼요 암소가 사십이요 황소가 열이요 암나귀가 이십이요 그 새끼 나귀가 열이라. 그것을 각각 떼로 나누어 종들의 손에 맡기고 그의 종에게 이르되 나보다 앞서 건너가서 각 떼로 거리를 두게 하라 하고 그가 또 앞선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만나 묻기를 네가 누구의 사람이며 어디로 가느냐, 네 앞에 것은 누구의 것이냐 하거든 대답하기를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오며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하라 하고 그 둘째와 셋째와 각 떼를 따라가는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도 에서를 만나거든 곧 이같이 그에게 말하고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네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그 예물은 그의 앞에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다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아멘. 야곱은 에서의 노를 누그러뜨리기 위해 예물을 여러 떼로 나누어서 보냅니다. 그리고 혼자 얍복나루에 남아 밤새도록 하나님과 씨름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진정한 승리를 선언해 주십니다. 힘센 에서와 다투고 속임수에 능한 라반도 상대한 야곱이었지만 그때마다 결과는 너무나 고통스러웠습니다. 지금 더 큰 위기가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도망칠 곳도 없는 야곱 앞에 에서가 사백 명을 이끌고 오고 있습니다. 이때 여기서 야곱은 싸움의 대상을 바꿉니다. 자신의 방식으로 꾀를 내보는 야곱을 하나님이 계속 궁지에 몰아넣으시자 야곱은 이제 에서를 상대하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상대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야곱이 처음부터 구원을 약속하신 하나님을 붙들며 몸부림치며 기도했다면 그 숱한 고난의 시간은 달라졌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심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대체해온 그의 힘을 한순간에 무력화시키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을 이겼다고 선언하시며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 이름을 주십니다.
야곱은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지혜를 총동원하여 이제 세심한 전략을 세웠습니다. 이는 그의 삶의 중요한 순간마다 늘 볼 수 있었던 익숙한 장면입니다. 소유를 여러 떼로 나누어 보내므로 에서의 마음을 달래는 한편 군대의 힘을 빼어 공격 속도를 늦추려 했습니다. 또 공격을 받더라도 모든 것을 잃지 않으려는 그러한 전략이었습니다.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시도해 보았지만 얍복나루에 홀로 남은 야곱의 모습은 여전히 지치고 무력해 보입니다. 이제 더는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자 야곱은 낙심합니다. 야곱이 자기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을 깨닫게 되자 바로 그 시간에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믿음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는 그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베델의 하나님을 만난 야곱이 이제는 브니엘에서 하나님을 대면합니다. 홀로 남겨졌을 때 앞날을 기약할 수 없고 자기 힘으로 할 수 없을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을 대면했으니 이제는 에서를 만나는 것이 두려울 이유가 없습니다. 이제 야곱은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신뢰하며 당당하게 나아가는 진정한 승리자가 된 것입니다. 내 힘으로 이길 수 있는 만만한 세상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만이 승리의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나의 방식을 내려놓고 주님께 기도하며 살아가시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내 생각 내 뜻대로 살아가기 쉬운 저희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기릴 수 있는 복된 시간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신 이 한 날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께만 기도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 장 부르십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교역자와 선교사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성령이 항상 충만할 수 있도록 기도하십니다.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바르게 응답하는 자들을 많이 세워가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들을 구원해 주시며 두고 온 조국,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 또한 다른 사람을 용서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 있는 한날이 되도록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우리 소원을 나는 계속되는 질병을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민족들, 우리가 살고 있는 자녀들도 힘들고 어려운 일에 이렇게 주시고 인도해 주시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나의 소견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